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던 음식들 중에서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식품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건강을 위해 먹는다고 해도 적당한 섭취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그럼 함께 알아볼까요? 건강에 좋은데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독되는 식품들. 1. 십자화과 채소. 첫 번째로는 십자화과 채소인데요. 케일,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는 엽산과 비타민 K가 풍부해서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갑상선 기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2. 건강한 지방이 많은 음식. 다음은 건강한 지방이 많은 음식인데요. 아보카도, 견과류, 올리브 오일 같은 음식들은 심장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칼로리가 높아져 고혈압이나 심장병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3. 레몬물. 레몬물은 칼로리가 낮고 당도도 낮아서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레몬의 산성 때문에 치아에 손상을 줄 수 있으니 너무 많이 마시지는 않는 편이 좋아요. 4. 맛을 첨가한 요거트. 요거트는 영양가가 풍부하고 맛이 좋아서 인기가 많지만 많은 제품에는 첨가된 설탕이 들어있어요. 건강을 위해선 플레인 요거트를 선택하고 과일이나 견과류를 올려서 즐기는 게 좋아요. 5. 인스턴트 오트밀. 인스턴트 오트밀은 편리하고 영양가도 높지만 일부 제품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있어요. 집에서 오버나이트 오트밀을 만들어 먹는 것이 더 건강하고 좋아요. 6. 수은이 들어있는 생선. 생선은 단백질과 영양소가 풍부해서 건강에 좋지만 일부 생선에는 수은이 함유되어 있어요. 수은이 많은 생선을 과다 섭취하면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으니 종류와 섭취량을 신경 써야 해요. 7. 섬유질이 높은 음식. 다음은 섬유질이 높은 음식인데요. 적당량의 섬유질은 소화에 좋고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과다 섭취하면 소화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적당량을 유지하면서 섭취하는 게 좋아요. 8. 다크초콜릿. 다크초콜릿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지만 섭취하는 칼로리가 급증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해요. 적당량을 넘어서 먹으면 오히려 체중 증가나 다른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어요. 9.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음식. 마지막으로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음식인데요. 당근, 멜론, 고구마 같은 음식들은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피부에 색소 침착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당량을 유지해야 해요. 10. 과일 주스. 마지막으로 과일 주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과일 주스를 건강에 좋은 음료로 생각하지만 과일 주스에는 과일의 섬유질이 부족하고 당분이 과다하게 들어있어요. 이로 인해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올릴 수 있고 치아에도 해를 줄 수 있답니다. 오늘은 건강에 좋다고 생각되는 음식들 중에서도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는 식품들에 대해 알아봤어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섭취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앞으로도 건강을 위한 영양 소식을 계속 전해드릴 테니 함께 건강한 삶을 챙겨나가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릴게요. 궁금한 건강정보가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하루 되세요.